아, 맞아요. 오늘 첫 액션씬인데 긴장돼. 잘 할 수 있을까 걱정되고. 지금 일단 부상투혼이거든요. 여기를 다 멍들어가지고 좀 다쳤는데 그래도 오늘 에너지를 끌어올려서 잘 해보겠습니다. 화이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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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늘 가족계획에서 이제 미옥이와 지우가 한판 겨루는 드디어 액션씬을 촬영했습니다. 어제부터 이제 합 맞추고 좀 걱정을 많이 했거든요. 어제 밤에 잠을 좀 못 잤어요. 걱정돼가지고. 근데 와서 오늘 아침 7시에 도착해서 지우 역의 이수연 배우와 운동장을 뛰고 <laughs> 저희끼리 이제 체력 단련을 하면서 같이 한 맞춰보니까 생각보다 훨씬 잘 맞아서 기분이 좀 좋았고 개인적으로 좀 아쉬운 부분도 있긴 한데 이미 뭐 지났으니까 더 걱정하지 않으려고 합니다. 헉! 안 됩니다. 이건 너무너무 중요한 거기 때문에 알려드릴 수가 없어요. 이 12번의 의미는 가족계획을 모두 보신다면 어느 정도 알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해요. 여러분 이렇게 열심히 준비하고 촬영하고 있으니까요. 앞으로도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오늘 따라와 주셔서 감사해요. 안녕. 오늘 가족계획 마지막 촬영 왔습니다. 오늘은 짧지만 굉장히 강한 중요한 장면인데요. 미옥이가 류승범 선배님 맡은 철이를 장면이고요. 되게 임팩트가 있는 씬입니다. 아무래도 액션 씬이 가장 기억에 많이 남고 진짜 우리 지우 역할 한 수연 배우랑 너무 같이 막 울며 울며 <laughs> 연습했던 장면이어서 시작할 때부터 끝날 때까지 애를 많이 써가지고 제일 기억에 남는 것 같아요.
아무래도 그냥 액션 할 때 사실 뭔가 힘을 바짝 주고 긴장하고 이게 아니라 좀 더 능숙하고 여유로운 모습이 가장 필요하겠다라고 생각해서 몸에 힘을 많이 풀고 이완하려고 가장 노력을 많이 한 것 같아요. 촬영 이전에. 그리고 같이 하는 배우들이랑도 좀 원활하게 소통하고 편안해지려고 좀 많이 노력했어요. 미호가 <laughs> 안녕. 너무 고생 많았고 같이 할 수 있어서 너무 새로운 경험이었던 것 같아. 처음 만났을 때부터 지금까지 단 한 번도 의심한 적 없었고 너무너무 행복했어. 잘 가. <laughs> 드디어 가족계획의 여정이 끝이 났는데요. 그동안 함께해준 우리 회사 팀도 너무 고맙고 너무너무 즐거웠습니다. 눈물 날 것 같네. <laughs> 감사합니다. 가족계획 사랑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